야, 김자밥.
아, 나 아니야.
그래?
아니.
<laughs>
자, 다음 거 읽어볼게요. 백육 호 이곳은 일반 객실입니다. 다른 방이 보인다면 문을 닫고 기다려주세요. 리셋 버튼도 있네. 무섭게 여기는.
어?
정답 확인 리셋이 있는가 본데? 이거는 우리가 뭐 맞추는 건가 보다. 무슨 옷가게 같은 게 있다?
쇼핑해, 쇼핑해.
야, 여기서 이걸 하고 싶냐? 난 불안한데. 리셋 한번 눌러볼까? 리셋 됐어?
음,
어?
정답 확인.
정답 확인은 뭔데?
우리, 우리는 위층에 갇힌 거야?
네, 뭐 이런 게 있지?
이게 안 내려가지는데?
그래?
어.
이거 설마 둘둘 나눠지는 건가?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눌러봐.
이거 맞추는 건가 보다. 그림 그려서.
어, 화이팅!
뭘 맞춰야 되는데?
얘들아, 응원할게.
야, 올라가자, 돼지야.
<laughs>
얘들아, 화이팅! 막누나 이리 와봐.
어디?
여기. 이거 발이야?
그러니까 나 아까부터 이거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왜, 왜?
그러니까 누구야?
시체 있어?
아니, 발, 발이 있어, 발.
여기 발이 나와 있어.
아, 궁금한데?
도끼라, 도끼라, 일로 와봐.
어?
여기 보면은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
어.
어, 그림 그거 아니야?
이거를 쟤네한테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림 어떻게 생겼는데? 그 색, 혹시 색깔로 돼 있어?
여기 있어.
그림이 어 색깔로 돼 있어. 초록색, 흰색, 파란색, 빨간색.
어, 맞아, 맞아.
어, 우리 맞아. 그거 맞아.
잠깐만, 그, 근데 이게 그림이 여러 개래. 한번 보고 올게.
여기도. 나 색깔 구분이 안 되거든?
왜 안 돼?
너무 어두워서.
촛불 들어.
어,
밤이 깊었습니다. 다들 촛불을 들어주세요.
어, 촛불 들어도 난 어두워.
이거를 근데 어떻게 말해줘야 돼?
그림이 혹시 몇 곱하기 몇인데?
어, 길쭉해.
아, 우리도 길쭉하게 생겼어. 그럼 첫 번, 첫 번째 맨 윗칸부터 말해줄래?
이거부터 말해줄게. 그럼 맨 아래부터 초록초록 하양, 초록초록 하양.
맨 아래 왼쪽 오른쪽? 초록 초록. 초록이 없는데? 아, 있다.
어, 초록, 초록, 파랑,
아래부터 하양, 하양.
그 다음에는
하양.
그 다음에 파랑, 빨강, 파랑.
파랑, 빨강, 파랑?
어.
그 윗줄.
아니, 나 지금 두 번째 줄 말한 건데?
어?
이게, 그러니까 기둥에 그림이 내가 두 개 있다 그랬잖아. 근데 그 두 개 그림이 다르고, 지금 내가 말하는 거는 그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그림을 말하는 거고,
어, 어,
아, 그럼 그거
응.
그래서, 어, 내가 왼쪽부터 가자.
합치나 보다. 그 기둥을 두 개를.
왼쪽 세 줄부터 가는 거야.
어, 우리는 근데 이게 맨 밑칸이 다섯 칸이야.
어? 그래?
못 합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이거 가로로 봐봐.
아, 그럼 여기 빈칸을, 빈, 여기 빈칸 두 개 보이지, 도끼랑.
어.
저기도 빈칸 있거든? 이거, 그러니까 빈칸이 있는 게, 빈칸 있는 부분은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내가 불러줄게.
어, 그래.
맨 밑줄 다섯 개 다 부른다. 초록, 아니, 왼쪽부터.
오른쪽부터야? 초록?
초록, 파랑, 흰색, 초록, 초록.
어, 어.
어, 그 윗줄 흰색, 초록,
이, 어, 난간을 타면 돼.
윗줄이 흰색 초록?
어, 파랑,
잠시만. 초록,
어, 초록, 파랑,
파랑,
빨강, 파랑.
됐다.
어.
어, 그 위에 빨강 세 개,
쭉 불러줘. 내가 네 번째, 다섯 번째 맞출게.
빨강 세 개, 파랑 하나.
아, 쭉 불러줘.
그 위에, 그, 그 위에 파랑, 흰색, 초록, 초록, 파랑.
파랑 하나? 어. 파랑, 흰색, 초록,
초록, 초록, 파랑.
초록 안 나와.
됐다.
그 위에 빨강, 흰, 빨강, 흰, 빨강.
초록.
아, 이거 노가다는 우리가 다 하네. 됐다. 어, 된 거 같은데?
어, 됐다.
어, 됐다.
가자, 밟자, 밟자. 자, 이번 거 읽어볼게요. 어, 좀 무섭다. 야, 조명 좀 켜주고 있어, 지금.
응.
이 병원에 살아있는 사람은 없습니다라는데?
어휴,
그럼 너네도 다 죽은 거야?
잠깐만, 이거 쿠키랑 무슨 나무 거물 주네?
이거 싸우라는 건가 뭔가 보다.
범위 하나야? 다 있어?
세 개인데.
아니면?
어, 여기, 여기 잠깐 들어가기 전에 저쪽 먼저 볼게요. 일로 오세요. 여기부터 열어볼게요. 이거 아마 하나씩 방 열어가면서 들어가면서 때려야 되는 것 같아. 가자, 가보자고. 맞네, 이거. 야, 야, 좀비 무섭게 생겼어!
가.
되게 징그럽게 생겼네. 어머, 야, 저, 잠시만.
칼 든 사람이 먼저 가야지.
날 때리지 마!
잘못 눌렀어.
어, 금 나온다.
어, 금 나온다.
제작대가 있네?
이것도 금블럭 만들어야 되나?
아, 되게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니, 아까부터 누가 앙앙 이러더라고. 그게 좀비들이었을 줄 누가 알았어? 일로, 일로, 일로. 야, 야, 여기 되게 커!
어, 얘 뭐야? 되게 센데?
얘 존나 아프네?
일단 나 금블럭 세 개 있어.
아, 좋아, 좋아. 근데 여긴 호텔이 아니어 보이는데 왜 이런 데가 있지?
그니까.
아, 쿠키네. 쿠키는 이거 체력 회복하라고 주는 건가 보다. 야, 자지 마! 너 누가 자냐?
아, <laughs> 자고 갈라 그랬지.
우- 우리 다 같이 자볼까? 꿈에서 깰지도 모르잖아.
그게 말이 돼? 이거 꿈이겠냐, 이게?
이게 꿈속이야?
나 분명히
이게
나 현실 같지가 않나
맞을 때 개
현실이야.
봐.
아프던데.
야, 누워. 얘들아, 누워.
아침 되자, 아침 만들자.
나 잔다.
<laughs> 어,
다 누운 거 아니야?
안 누운 사람 누구야?
야, 다 누웠어, 이거.
못 자나 봐.
꿈 아닌가 봐, 이거. 가자. 그 다음 다른 방 하나 더 갑시다. 어, 여긴 연결돼 있나 보다.
여긴,
가자.
아, 뭐, 때렸네.
오! 마중 나와 있어.
뭐야, 되게 크다, 얘.
그니까.
근데 어깨가 거북목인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운동을 좀 해야겠는데?
<laughs> 아니, 그래서 입원하셨나 보네.
아, 거북목도 치료해야 돼, 이번에서?
너무하다.
어, 그러지, 그지.
인간 거북이로서 좀 그렇다. 이거 일단 나한테 아이템 다 줄래? 더 없어?
응.
하나 부족한데?
쿠키라도 줄까?
아, 진짜? 뭐 더 잡아야 되나?
가운데 방이 하나 더 있나? 아닌데?
이거 누가 못 먹었나 보다. 아이템 얻었는데. 죽이고 못, 못 얻은 거 아니야? 아까 보니까 금 하나 돌아다니더라고. 나도 그래서 하나 얻었거든.
너 금리한 사람 그것 좀 뽑아봐.
미안, 난 돈 없어가지고 금리로 못했어.
<laughs> 응, 나, 나 다 도자기야.
<laughs> 야, 도자기가 현실 이빨색이랑 비슷해.
세라믹이야. 어?
어, 왜?
금 하나 구했어.
어디서? 어떻게 구했어?
땅에 있던.
그래, 맞지? 땅에 있지?
응.
돌아다니더라, 아까도. 일단 작업대가 여기 있다. 가자. 아니, 재밌는데 이거? 별로 안 무서운데? 아, 이거 우리 또 생각해서 병원에서 만들어주신 거네.
왜?
하나도 안 무섭네, 흥.
<laughs> 응, 뭐야?
얘들아, 한 치 앞도 안 보여.
저거 잠깐만, 저거 뭐야, 저기? 서 있는 거 누구야?
응? 왜 하나도 안 무섭다며?
누가 서 있어? 나 안 보이는데?
바비가 가봐.
잠깐만 읽어볼게. 창고는 방음 처리가 되어 있어 어떤 구조 요청도 들리지 않습니다라네? 아, 왜 그래? 저거 내가 본 거 잘못 본 건가?
봐봐, 이거 열어봐. 봐봐.
헉! Thank you. 저기 앞에 무슨 사람 같은 거 보이는데 내가 잘못 본 걸까?
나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앞으로 쭉 가봐.
어, 없어.
있, 뭔가 있어.
야, 있잖아. 작업대 위에 뭐가 있어.
뭔데?
까만 거. 아, 나, 나 미안, 뭐야?
<laughs>
아니, 씨. 시간 꺼 왜 맨날 나만 걸리냐?
봐봐, 상자다. 봐봐, 여기.
해바라기, 내, 네가 내 태양이다? 누가 고백하냐? 이번에는 어디로 올라가는 게 아닐까, 위로?
봐봐, 여기도 상자.
아, 이거 그러면은 선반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금블록 그렇게 있을 것 같아.
야, 천장에 저거, 저거 걸린 거 고기냐?
쓰레기 봉투 아니야? <laughs>
고기야?
사람은 아니겠지.
아, 고기인가?
아래 피야? 피인데? 자루야, 자루!
아,
뭐가 아야.
자루래, 자루. 저 안에 사람 담, 아니야?
돼지야.
설마 우리 저기 담기는 거 아니지?
너 혹시 너 무슨 일해? <laughs>
어? 아니야, 나 대기업 다녀.
너 대기업 그거 다니는 거 맞아?
아, 맞지, 맞지.
근데 금블럭이 벌써 여덟 개나 있어서 금블럭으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금이 하나 모자라다 그랬나, 아까?
응. 금 하나가 모자라. 선반 위에 상자 보인다고? 안 보이는데?
없는데?
중간에 상자 있는 거 말하는 건가?
그거 아까 판 상자 아니야?
어, 찾았다. 상자 찾았다.
어.
상자 있어. 아홉 개 다 만들었다. 가자. 아이씨, 깜짝 놀랐네 진짜. 가자.
깜짝 서프라이즈였나 보네.
아, 좀 근데 으스스하다잉? 다음 거 읽어볼게요. 화장실에서 수상한 상자가 발견될 경우 함부로 열지 마시고 직원한테 전달하. 직원 한 번도 못 봤는데 그 이후로.
그니까 말이야. 호텔 이거 청소 좀 해야겠네.
거의 뭐 감옥인 줄 알았어.
어?
자, 이쪽 먼저 가봅시다, 여러분. 오른쪽 먼저.
이거 상자 누르면 안 된다 그랬나?
어, 한번 해봐. 어딘데?
어.
여기 상자 이거 눌러도 되나?
눌렀는데 나? 여기 이 밑에, 이 밑에, 이거 밑에.
밑에?
어, 이 밑에.
안 보이는데? 어디서 발견한 거야?
덜컥덜컥 소리 나 누르면.
아, 그거 돼지가 쓰레기통 만지는 소리야.
아, 그래?
아, <laughs> 본인 소리를 착각했는데 이거 한번
어.
여기, 여기 내가?
열어봐, 돼지야. 어, 화이팅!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
그러네.
여기도 한번 가볼까?
여기 문 열린다.
열어봐.
아무것도 없는데?
아, 왜 이래? 이게 더 무서워.
근데 상 상자 여니깐 이상한 소리 들리는 거 나만 그래?
난 안 들리는데?
아니, 안 들리는데?
나도 안 들리는데?
돼지 너 겁먹었구나?
어 아니 뭐 되게 분위기 음이 나는데?
<laughs> 얘들아, 얘들아. 이거, 이거 상자 열어봐. 이 상자 열어봐.
아무것도 없는데?
이 화장실에 있는 상자를 열어봐.
왜?
상자 이름이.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군데?
난데?
<laughs>
야, 넌 진짜 공포 짱짱이구나. <laughs> 나는 무서운데.
어, 아, 아유, 너무 무서워, 나도.
아, 거짓말하지 마. 연기 오지네.
<laughs>
일로 와봐. 이쪽 한번 보자. 거기 다 봤지?
응, 응, 응.
여기 거울 있다. 괜히 무섭네.
어, 화장실 되게 넓다, 근데.
들어가자. 거울로.
이거 횃불 있어야겠다.
응.
어, 야, 여기 자동으로 열린 거야?
이것도 내가 연 거야. 이거 안 열린.
아이씨.
<laughs>
상자 이름 이상한 거 있어.
이것도, 어, 잘 봐봐.
빨리 숨어라는데?
빨리 숨으라고?
빨리 숨으라고?
응.
어디 숨는데?
숨으면 돼?
뒤에 누구야? 빨리 숨어.
날 찾았어!
날 찾았어?
어, 뭐야 이거?
어 소리 들리네.
어, 뭐, 소, 열리는 소리 났어.
여기 상자 또 열렸다.
아니네.
나이스. 가자.
얘들아.
상자 생겼어.
어.
오,
오, 얘들아, 이거 지금 우리 지옥 온 거야?
아니야. 자, 이거 한번 더 읽어볼게요. 잠시만요. 이 매뉴얼의 이십삼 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십삼 번 수칙이 있다면 그 즉시 폐기해주세요. 왜 상자가 겁나 많네. 마법이 부여된 책들. 저기도 상자 있네.
여기 이거 모루도 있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이상해 좀? 젤리도 아니고 이거. 블럭 좀 이상하다?
점프가 안 되네.
이거 무슨 갑옷 같은 게 있는데 우리 입고 살라는 거 아닐까?
경험치병은 왜?
장화를 일단 하나씩 나눠 신자. 여기, 여기, 있- 여기도 상자에 많, 많이 있거든. 일로 와봐. 내 생각에 이 책을 장화에다가 넣는 게 아닐까?
이거 모루가 있네. 어.
어, 여기 경험치 병도 있고 그 책, 인챈트 책도 있거든?
야, 누가 다 먹냐? 내가 깨는데 이거? <laughs> 이거를 모루에다가 넣으라는 것 같아. 폭발로부터 보호랑 차가운 걸음 이렇게 있는데 차가운 걸음을 장화에 넣고 폭발로부터 보호를 사슬 흉갑에 넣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아무 효과가 없어, 이 장화가.
이게 점프할 수 없어. 여기 올라가 봐.
우리 지금 아이템 뭐뭐 얻었어?
점프해봐.
안 돼.
안 돼? 그리고 도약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볼까?
블레이즈 가루.
차라리 물약을?
그래, 그러자.
물약 나는 재료가 하나도 없어.
먹은, 먹은 거, 먹은 거 상자에 모아봐, 여기. 설탕, 물병, 네더 사마귀, 발광석 가루, 블레이즈 가루?
점프를 못 하겠는데?
어. 신속의 물약 만들 수 있네.
신속의 물약 만들어서 올라갈 수 없는 거 아니야?
내가 여기서 점프를 해봤거든? 근데 딱 한 칸이 모자라.
아, 그래?
그 신속의 물약 먹고 뛰면 될 것 같은데?
그럼 한번 가볼까? 그럼 물약을 만들어 볼게요. 물병 챙기고 네더 사마귀 먼저 갈면 되는 거지?
어.
블레이즈 가루 하나 챙기고 해서
블레이즈 가루 넣고,
근데 그렇게 해도 저기서 저 위로는 못 올라갈 건데?
물병 넣고. 저기에 아이템이 또 뭐 하나 있는 게 아닐까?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여기를 밟으면 돼. 여기 이 상자를 밟으면은 여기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여기로 뛰면 될 것 같은데?
어, 뛰고 여기 상자 있잖아. 여기까지만 오면 될 것 같아. 이러면은 물약이 어색한 물약이 된 다음에 여기에다가 발광석 가루 넣는 건가? 설탕 넣는 건가?
설탕, 설탕.
야, 너 똑똑하다.
아니, 봐봐, 여기 적, 적혀 있는데?
<laughs> 발광석 넣어서 한 번 더 강화까지 할까?
어, 그래도 좋지.
됐다. 신속의 물약 됐다. 아, 근데 이거는 속도 증가하는 거를 더 강화해주는 거야? 아니면은 이건 시간을 늘려주는 건가?
속도, 속도.
아니, 그 뭐지?
어, 아, 이게,
레드 그 시기를 넣으면은 그 물약 효과가 강화되고 발광석은 시간을 증가해주는 거였던 것 같은데? 아, 효과가 강해지는 거라네, 발광석이? 아, 사십 퍼센트 올라간다.
어.
하나씩 가져가봐. 자, 먹어볼게. 어, 복돼지 없어?
대징 여기 살아.
잠깐 하나 더 만들어줄게, 돼지 걸로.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 어떡하지?
그럼 마음이 아픈 거지.
아, <laughs> 일단 먹어보자.
그지, 뭐, 마음이 아프지. 자, 먹자.
자, 된다, 된다.
어, 여기서 거기로 뛰어.
맞네. 바로 올라가지네. 개꿀이네, 이거. 아, 이렇게 쉬운 걸 우리한테 주고 난리야.
가자.
객실 내에서 얼룩을 발견할 경우 리셉션에 연락하세요. 이거밖에 없는데?
아니, 어디 자꾸 연락을 하라는데.
음,
뭐 이런 게 있는데?
연락을 받아야지.
들어가 볼까?
여기?
무슨 얼굴이 있네, 사람들? 어, 뭘 밟았어, 돼지?
어, 나 안 밟았는데? 아, 이거, 이거.
딸깍거리는데?
여기 밟았잖아, 발판.
발판이 있네.
뭐지? 여긴 상자도 없고?
이거 밟고 있어 봐봐, 그러면.
여기는 미술실 같은데?
이거 여기랑 저기랑 동시에 밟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그 생각을 안 그래도 했는데
아, 그럼 내가 여기다가 이용 수칙을 던져놓을게. 가자.
여기 문 하나 더 있네. 여기 다른 교실들도 있는데 하나씩 우리가 밟는 건가?
아, 다 따로따로 떨어져서 밟는 건가 보다.
밟아봐봐, 다들.
나 그럼 여기서 밟을게.
나도 하나 밟을게. 안 밟은 사람.
나
어, 난 밟았는데?
가서 하나 밟아야 돼, 왕누나.
밟는 게 없는데?
여기 일로 와. 그럼 이 교실에서 들어가서.
우리 근데 아까 그 이용 수칙 뭐였지?
얼룩. 됐다. 소리 들렸어 방금?
어, 어, 어.
이거 있었다 사라지는 것 같지 않아?
사라졌다고?
어, 아닌가? 이미 나왔나?
이거 발판에서 되지?
뭐야? 계속 밟아야 돼?
봐봐, 봐봐. 여기 음악실 와봐. 이거, 이거 얼룩이 있으면 리셉션에 연락하라고 그랬잖아.
응.
그 의자에 있는 얼룩 눌러봐.
헉, 뭐야, 붉은 장미의 그대?
어, 방마다 얼룩이 있나 본데?
플랜테이블. 나도 얼룩 아까 복도에서 하나 봤는데.
나 창문에서 봤는데.
여기 이거. 근데 이거는 뭐 클릭이 안 되던데?
어, 어, 맞아. 아,
까만색 얼룩 그런 건가?
그럼 방인가 보다. 방에 하나씩 있나 봐.
어.
그거 들고 밟아야 되나 보다. 아닌가?
어, 그럴 수도 있어. 복귀라 이거 일단 네가 가지고 있어. 네 방이니까.
어, 나 발견했어. 하얀 장미의 그대. 나는 캐비넷 그거 였었어.
아, 발견. 분홍 장미의 그대. 여기 여기 얼굴이었어. 왜 이걸 어떻게 쓰라는 거지?
들고 발판 서 있어야 되나?
근데 그 이미 막 소리가 나긴 했어.
응.
이미 쓱 하는 소리가 나긴 했거든?
어, 맞아. 어, 난 발자국 소리 들리던데?
발자국 소리?
응.
너 괴물 본 거 아니야?
누가 이렇게 쿵쿵쿵 뛰어가는 소리 들렸는데?
헉, 일단 다 들어봐. 들고 한번 밟아보자.
나 밟았어.
소리 들렸지 방금?
어, 나 발자국 소리 들렸어.
잠깐만, 나 이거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 열리는 거 같아.
우리 이거 던져놔 볼까? 이, 이, 이거 던져놔봐.
어, 어디 열리는 소리 들리는데?
던져놔. 여기, 여기 생겼다. 일로 와봐. 내 쪽으로 와. 이 블럭이 나왔다가 들어갔다는 요상하네 이거.
그러네.
오케이. 다음 거 읽어볼게요. 이 방의 모든 스피커는 고장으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라네요. 왠지 소리가 날 것 같은 기분. 어, 뭐야? 퀴즈를 풀어라.
응?
마이크 앞에서 자신의 이름을 외친 후 정답을 말해주세요. 라네요. 퀴즈가 있어?
아,
김, 김자빠 문제 주세요. Drop the 문제.
<laughs>
어, 이 엘리자베스!
너 이 엘리자베스였어?
영!
아, 여기 있다. Knot Hotel 웰컴 드링크는 닭피를 끼얹은 카푸치노이다. 원래 재료는 무엇이었길래 이런 해괴한 음료수가 만들어지게 된 것일까?
흑돼지 정답!
닭피를 끼얹은 카푸치노?
계피!
아, 계피!
길에서 주워온 블루투스 스피커가 생각외로 음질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다. 내일 아침 알람도 저 스피커로 들어야지? 아니야, 당장 지금 버려야겠다. 어, 닭이 알, 알림해주는 거 아니야?
이오키 정답! 블루투스로 연결을 안 했는데 소리가 들렸다.
어, 맞네.
어, 맞나봐. 귀신이 나온다는 엘리베이터에 탄 두 친구는 엘리베이터에 올라타 기, 귀신을 찾기 위해 일 층부터 꼭대기층까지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리고 궁금해졌다. 왜 아무 층에서도 귀신이 나오지 않는 거지? 거구나.
나랑은 혼자 탔으니까.
어, 어?
땡이래요, 땡.
틀렸나봐.
정답 김자밥. 친구가 귀신이었다. 정답 김자밥. 내가 귀신이었다.
어.
아이 새끼가 이거 마!
정답 이곡길.
씨!
정답 이곡길.
누가 땡하노? <laughs>
거기에 엘리베이터가 없었다.
맞나봐, 맞나봐. 아, 아니네.
아,
계단으로 왔다 갔다 한 거 아니야?
정답 복돼지. 엘리베이터에서 안 내렸으니까.
<laughs> 아, 이렇게 박제를 하네.
귀신이,
정답 김자밥. 사실 저곳은 사후세계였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까지 한다고? 니 누구야? 니가 귀신이야 이거.
그, 그때로 하셨는데?
정답 김자밥. 사실 엘리베이터는 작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아이씨.
그냥, 이거 뭐지?
<laughs>
넌센스 같은 건가?
음.
정답 나왕눈 귀신이 엘리베이터에 처음부터 같이 타고 있어서 안 나온 거 아니야?
아이, 이 연극에는 사람, 개, 비둘기가 등장합니다.
오.
배우는 총 두 명입니다. 연극은 성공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배우는 둘, 배역은 셋이었는데 어떻게 성공적으로 끝났을까요? 정답 김자밥. 사람이 술 먹고 개가 된 거죠.
어, 어.
어, 완전 정답이었는데.
아, 이거 정답인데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관객, 관객이 같이 했나? 정답 나왕눈 관객이 함께 했다.
아, 훈훈할 수 있었는데.
정답 이곡길. 걔 뱃속에 비둘기가 있었다. 정답 이곡길. 사람 뱃속에 개가 있었다.
이 미친놈이. <laughs>
<laughs>
아, 비둘기도 해, 복귀랑.
정답 이곡길. 사람 뱃속에 비둘기가 있었다. 아니야, 다
정답
말이
하진 않았는데.
복돼지.
끝나기도 전에.
일 인 이 역 했다.
정답 김자밥.
어.
사람이 중국인이었습니다. 중국인은 비둘기도 먹어요. 아니. <laughs>
정답 복돼지. 시작하자마자 누구 한 명 죽고 시작했다.
아니 배우가 둘이잖아. <laughs>
근데 이거 볼 때마다 계속 생각나는 게, 아니야, 성공적으로 잘했으니까 성공적으로 끝났나 보지.
아니 맞춰야지
<laughs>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
정답 복돼지.
퀘스트를.
자기들끼리 그냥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한 거다.
어, 그니까.
배우는 둘, 배역은 셋. 아 이거 남이 연기를 하면 되지. 그냥 사람이 개 연기하고 비둘기가 사람 연기하면 되지.
맞아. 일 인 다역하면 되잖아.
정답 복돼지. 밤에는 개였다가 낮에는 어, 네.
<laughs> 아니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 비둘기 만들 수 있잖아. 이거 그림자로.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정답 김자밥.
음,
손으로 그림자로 다른 걸 만들었다. 배역을. 어, 맞나봐. 아 진짜 갈 걸 이거 아까부터 생각했는데.
자, 다음 끝이야?
다 했나? 어 생겼다 생겼다. 가자 가자.
아, 재밌었는데.
그러게.
퀴즈 더 주시지.
뭐야 여기 아까 왔던 데랑 비슷하네?
아, 그래?
어 뭐야?
이용수칙 읽어줘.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화면이 막 날 갖고 노네, 진짜? 이용수칙.
이용 수칙 읽어줘.
방에 있는 사진기가 작동한다면 즉시 자리를 벗어나십시오. 아니, 내가 어떻게 자, 벗어나요?
어, 나 집에 갈게.
다리를 벗어나라고?
여긴 세트장 같다.
돼지야, 타! 가자.
어, 가자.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무서운 데 있다. 아, 저기 현상실도 있네. 잠깐만, 아이고.
이, 여기 상자. 어? 여기 버튼이 있는데 눌렀는데 아무것도 안 일어나나?
여기 방이 있다.
어, 방 봤어, 안 그래도.
그래?
방 한번 현상실 가봅시다. 야, 현상실 무섭네.
음, 레드톤.
어, 이게 뭐가 있지? 여기 현상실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여기는?
어, 여기. 어.
어? 어? 여기도 버튼이 있다. 누를까?
응.
어, 눌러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 액, 어, 나 뭐야? 액자 건드리니까.
이것도 동, 동시에 눌러야 되는 건가?
어? 뚫 뭐야?
뭐야? 또 찾았어? 또?
어, 뭐야?
이건 그냥 아닌 것 같은데? 돼지야?
아, 그래?
이건 그냥 조명 기능이네, 돼지야.
뭐야? 아, 놀래라.
이거까지 이렇게 놀랄 필요가 <laughs>
애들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왜?
아니, 난 버튼.
애들아, 나 화장실이 가고 싶어.
이렇게 가지고. 자, 자, 커브, 커브, 오케이, 좋아요.
어, 야, 나 탔어!
어, 왕눈이 탔어.
야, 엉덩이다, 엉덩이.
열어, 열어줘.
<laughs> 아, 야!
어, 이거, 이거.
야, 돼지야!
<laughs> 아!
아, 나 어떻게, 난 빡대가리다. 야, 나 포기해라. 다른 사람이 할래?
저기 반대편에서 생겼는데?
어머! 야, 지금.
지름길이 생겼어.
어, 나 토익 백 점 맞았잖아. 백 점 맞기 힘든 거 알지?
<laughs>